간증 보고 있는데 옆집에서 시끄러운 소음 들으면 기분을 안 좋게 성질나게 만든다. 그런 것을 없애기 위해 힘써 찬양을 하는데 형이 현관을 열고 오는 소리를 듣게 하고 놀라고 뭐라 할 것 같은 생각을 주입한다. 실제 아버지는 형이 뭐라 하기도 하고 형 같은 경우 아버지 욕을 주로 한다. 내가 아버지 고친 다음에 힘써 찬양하면 반대로 형은 아버지를 죽어라 욕하는 듯하다. 두려움 등이 들고 하지 않게 만드는, 집에서 힘써 기도하지 않으면 공포증 증상처럼 늘 두려움에 사로잡혀 살게 된다. 집에서 힘써 기도하지 않으면 공포증 증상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혀 살게 된다. 계속 소리나 이런 사람들을 붙여 괴롭히고 공격을 하기 때문이다. 일 가는 곳에서도 이런 식의 괴롭힘으로 주눅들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계속 이어진다. 나이와 상관없이 이런 식으로 괴롭힘 당할 땐 여자나 장애인을 떠올리게 된다. 힘이 없기 때문에 목소리도 키우지 못하는 이등병 쫄따구 대야 틀리지 않음에도 말대꾸한다면 뭐라 해버리는 일하는 곳에서 그딴 식으로 하고 있다. 늘 사람만 다르지 다 같은 곳에서 일을 데려가면서 2018년인가 옆집에 이사 온 것 같은데 사람 장애인같이 대인공포 증상 만드는데 2년이면 만드는 듯 계속 반복적인 행동과 소음으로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버린다. 벗어날 수 없는 상황에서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을 맞아가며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버린다. 북한이 이런가 보던데.